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그리고 서기관, 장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은 정말로 자신들이 궁금한 것이 있어서 니고데모처럼 어떤 영적인 궁금증을 가지고 찾아와서 던지는 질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을 난처하게 만들고 예수님을 이 올무에 걸리게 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훼방하고 방해하려는 목적으로 이들이 오랜 논의 끝에서 질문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절을 보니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 성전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이것은 어디로부터 온 권위입니까? 이 권위를 도대체 누가 준 것입니까? 우리에게 속 시원하게 말 좀 해주십시오. 지금 당신이 사람들에게 누구의 권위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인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 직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왜 어떻게 일을 하는지 분명히 드러나는데 당신은 목수의 아들로서 도대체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누구도 알지 못하니 스스로가 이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고 당신은 누구로 인해서 이런 일을 하는지 우리에게 밝히 말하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질문은 날카로운 가시와 같습니다. 어떤 쪽에 대답을 하든 이들은 예수님을 어떻게든 끌어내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권위로 한다 이렇게 말하면 신성 모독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는 것이요. 이것이 명확하게 답을 하지 못하고, 야, 하나님 얘기하다가 이 권위를 하나님에 이르기까지 얘기하다가 혹시 내가 난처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얼버무리거나 대답을 제대로 못하거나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데 무슨 권한이 필요하냐라고 한다면 백성을 미혹하고 성전을 소란케 한 사람으로 붙들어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슨 말을 해도 예수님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요. 이들은 지금 담합을 해서 함께 예수님을 붙들어 가려고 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런 질문을 던지십니다. 이들이 이 질문을 받고 굉장히 당황을 하게 됩니다. 이 질문도 올무에 걸릴 수 있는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한쪽 방향에, 방향에서 대답을 해야 되는데 어떤 쪽에서 대답을 하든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해도 문제가 되고, 아니다, 요한의 세례는 사람으로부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보니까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었어요. 그런데 그 사역 가운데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지요. 그런데 이것을 긍정하는 말을 지금 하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유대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역사를 행할 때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탐탁치 않게 여겼습니다. 세례 요한이 독자적으로 큰 세력을 누리고 사람들 앞에 둘러싸인 것을 오히려 그들은 시기하고 미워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제서야 그게 하나님의 역사였다라고 말한다면 무슨 문제가 됩니까? 그렇다면 너희는 왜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역사를 했다면 너희가 그를 믿고 따랐어야 되는데 너희는 세례 요한의 사역을 돕지도 않고 도리어 온전히 지지하지도 않았으니, 그를 따르지 않았으니 너희는 죄를 지은 것이다. 이런 논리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말을 해야 됩니까? 세례 요한의 사역을 부정하는 얘기를 해야지요. 그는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가 아니라 라고 여기서 소신껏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육 절을 보니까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자신들의 소신과 믿음을 따라 얘기하면 지금 육 절과 같이 백성이 무엇이라 말하든 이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가 아니다, 우리는 그를 인정할 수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자신들의 신앙과 양심을 따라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닥칠 후폭풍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은 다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여깁니다. 백성들은 다 세례 요한을 좋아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라서 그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인정하고 그의 말씀을 따라 회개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심령의 부흥의 역사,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미리 그 모든 것을 준비하는 성령의 역사가 세례 요한을 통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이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러니 그것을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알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추종하는데 이 버젓이 예수 앞에서 이 공적인 자리에서 세례 요한을 부정했다가는 우리가 돌에 맞아 죽을 수 있으니 우리가 그것도 말할 수 없겠다라고 자기들끼리 의논한 것이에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들이 낸 결론은 칠 절입니다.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죄인들 추궁할 때 이것저것 물어보면 잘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문제가 있는 거 파고들면 어, 글쎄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계속 나오는 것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때 제가 알았는지 몰랐는지 지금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기 자신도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면서 다 부정하고 말지요. 오늘 이 말씀에서 이들이 잘 모르겠다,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사람이 그냥 주장해서 한 일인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뒤로 빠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치꾼들이 아닙니다. 오늘 온 사람들은 다 신앙인들이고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그렇다면 진실해야 되고 솔직해야 되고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바를 가감없이 얘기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들은 정치인들의 모습을 표방하면 안 됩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어떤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신앙의 양심을 따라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의 모습을 보니 솔직하지가 않고 정직하지가 않고 상황에 따라 거짓말이 능수능란하고 그리고 자신의 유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언제든지 말을 바꿀 수 있는 사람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 진리이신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환경에 따라 처신하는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는 사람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팔 절에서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너희도 정확한 대답을 하지 않는다면 내가 굳이 너희에게 대답을 해줄 필요가 있겠느냐? 나도 아무런 대답을 너희에게 줄 수 없다. 그래서 이 위기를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넘어가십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외식의 모습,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했던 그들, 언제나도 자신을 위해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 말을 바꿀 수 있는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여기에 초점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사람들에게 많은 지지를 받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사람들에게 핍박당하지 않으면서 종교 지도자로서 존경을 받으며 이 명예와 권위를 실추하지 않는 선에서 세상 권세 누리고 사람들 존경받으면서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가지만 전혀 다른 길로 가신 분이 바로 세례 요한이요 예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세례요한과 예수님의 길은 세상에서 핍박과 환난을 당할지라도, 자신이 손해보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심지어 목이 베어지고 십자가에 피를 쏟으며 죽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정확하게 가르치고 전하였던 삶을 살아가신 것입니다. 조금도 진리 앞에서 타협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얻는 영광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여서 절대로 상황과 환경의 눈치를 보고 말을 바꾸거나 처신을 바꾸지 않고 오직 흔들림 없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말씀만을 전했던 사람, 그게 세례 요한이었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신천지 교주 이만희가 코로나 상황에서 책임을 묻고 나중에 구속이 되지요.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죄명으로 그를 기소하게 됩니다. 그때의 평상시에 그는 자신을 성령 하나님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삼위일체 성신 그렇게 얘기했어요. 한마디로 성령의 대행자처럼 얘기했지만 결국 그게 자기가 성령이라는 거 아닙니까? 성령의 역사가 오늘날 한 사람을 통해 하는데 그게 이만희다. 그럼 자기가 성령이라는 뜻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신천지에서 그를 하나님의 권위로 인정하고 그에게 맹종을 하죠. 그런데 이 사람이 감옥에 가서 붙들리고 이런 부분이 뚫고 들어오니까 나는 하나님이라고 한 적이 없다. 나는 하나님이 절대로 아니다. 그렇게 자세를 바꿨어요. 그 상황에 따라 말이 바뀌는 사람은 믿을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삯꾼이요 이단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기가 필요할 때는 뭐 하나님인 것처럼 모든 진리를 위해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자기가 죽을 위기에 처하고 감옥에 가서 평생 동안 잡혀 있다가 죽게 되니까 거기서 절망하고 말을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일제 치하에 있을 때에 신사참배를 강요당했습니다. 초반에는 다 우상숭배라고 반대하고 이것이 문제가 됐어요. 그런데 결국은 세상 권세와 손잡은 기독교 지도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가장 먼저 그 길을 터주었습니다. 뭐라고 결의했냐면 우상숭배가 아니다. 국민 의례일 뿐이다. 우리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따라 다른 것이지 이것을 우상숭배라고 얘기하면 서로 간에 갈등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니 국민 은혜라고, 의례라고 봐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 그래서 면죄부를 그들이 다 발행해 주었습니다. 핍박받지 않고 고통받지 않고 일제 치하에서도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대다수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신사참배에 참여했습니다. 그때 유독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목회자가 있었는데 바로 주기철 목사님입니다. 다수가 다 예라고 하고 갈 때에 아니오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 당시에 많은 지도자들이 두려워했던 순교의 길로 가게 됩니다. 일제치하의 권세가 일제 그들에게 있기 때문에 그들을 거스리면 목회자라고 해도 고문당하고 죽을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 상황에 따라 말씀을 바꿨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어쩔 수 없는 것이다. 이런 상황이면 꼭 그렇게 신앙을 고집하는 것만이 좋은 것은 아니다. 우리가 다수가 다 국민의례라고 얘기하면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할 것이요, 전혀 문제가 없을 것이다 얘기했지만 주기철 목사님은 일사각오의 신앙을 그때 전했어요. 죽더라도 예수님의 신앙을 붙잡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다가 죽어야 한다. 죽음을 각오하더라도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의 기-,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길을 선택하고 결국은 그 길은 처참한 순교의 길로 끝이 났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교단에서 이 주기철 목사를 공격했어요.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이 진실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면 자기들은 다 죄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단에서 축출하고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갔어요. 그 시대에서는 주기철 목사님이 존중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이제 일체치하에서 자유로워지고 역사적으로 평가할 때, 아, 주기철 목사님만큼은 예수님의 길을 따라 가셨구나. 그래서 지금도 주기철 목사님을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존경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 길이 세례 요한이 갔던 길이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길입니다. 앞으로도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한다 할지라도 성도들은 정확한 삶의 방침이 있어야 됩니다. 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이 간다고 해도 말씀에서 명확하게 그 길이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성경 말씀의 본질을 흐리는 것이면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좁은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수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당시 유대 지도자들이 추구하고 진리라고 말했던 율법의 길로 가지 않으셨습니다. 이단자로 오해받고 결국은 십자가에 죽기까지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을 따라 살다가 그렇게 처절하게 죽으셨지만 결국은 누가 승리했습니까? 예수님이 승리하셨어요. 이 당시에 이렇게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율법을 따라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행하는 예수님을 대적했던 그들은 심판을 받고 이렇게 고통 가운데 죽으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부활하시고 온 인류의 소망이 되시고 영원토록 우리의 구주가 되어 주셨습니다. 성도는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영생의 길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인정받고 한 목숨 챙기기 위해서 성경 말씀 가지고 장난을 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인본주의적 신앙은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말을 바꿉니다. 인본주의적 목회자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 말이 바뀝니다. 전체적인 것을 보면 말이 요상하지요.
근데 그 순간에서는 맞는 말 같습니다. 그러나 상황에 따라 바뀌는 말씀은 결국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한 것이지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동일한 것이에요. 목회자도 성도도 똑같아요. 아무리 위기가 오고 아무리 피해를 입어도 어떤 것이 내게 유익한가, 어떻게 하면 내가 핍박을 받지 않고 이 환난의 때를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의 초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무엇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 어떤 길로 가야 주님의 영광의 길인가, 그것을 따지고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 그것이 예수님께서 먼저 가신 신앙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상황 환경에 따라 사람 눈치 보며 말 바꾸는 신앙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신앙 양심을 따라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